오늘은 문주 생일이라 파크로쉬에 갑니다. 지금 가기 전에 잠깐 휴게소에 들렸어요. 운전자가 저 혼자라 조금 힘드네요. 휴게소 뭐 드시고 싶은데요?
몰라. 뭐 일단 뭐 있나 보자.
네. 꽈배기다. 문주가 45,000원어치나 사고 버리고 온 그 꽈배기 아니에요?
있는 거 주세요.
아저씨 이거 싹 따주세요. 이래놓고 취해서 다 버리고 왔답니다. 나는 회오리 감자.
해오리 감자?
너는?
나는 닭강정 먹을까?
나는 회오리 감자.
여기서 먹자.
문주는?
닭강정.
닭강정. 문주가 지금 우동을 먹고 싶어서 고민 중이에요.
아, 너무 배고파.
지금 3시인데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냠. 소떡소떡까지.
아니야.
뭐가?
고추 오징어 닭발.
를 추가해서 먹는 문주.
응.
자, 다시 출발해볼까요?
네.
못생겼습니다.
아, 배고파서 죽는 줄 알았어요.
네, 예. 우리 입은 고양이를 앞으로 좀 해주시고.
Thank you.
아! 떨굴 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3시간 운전을 해서. 와우. 와우. 문주는 저기 앉아있네요. 저희는 이제 체크인을 할 거예요. 요렇게 주고, 여기에 좋은 점은 조식을 아침 체크아웃하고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나무로 되어 있는 카드키를 줘서 엄청 여기에 그 자연 컨셉에 맞는 그런 것 같습니다. 짜잔. 여기 아니야? 따라다라따. 잠시만. 저 카메라 먼저 들어갈게요. 따라라라라. 여기 이렇게 신발 하는 자리가 있고요. 오, 욕실이 굉장히 좋군요. 그렇지만 뚫려있는 욕실이고요. 이렇게 돌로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차를 마실 수 있는 너무 귀여운 찻잔이랑 주전자가 있어요. 와인. 여기는 왕관. 오, 전자레인지도 있네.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의 view를 확인해 볼까요? 저희의 view는 정말 구린 <laughs> 케이블카와 주차장 view로 당첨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저거 view 좋네.
이렇게 보면은 앉아서 위로만 보면 멋있는 것 같은데요?
응.
3시 50분에 calming 요가, 이제 완전 초보자도 할 수 있고 임산부도 할 수 있는 그런 요가를 예약해둬서 민주랑 가고 있어요. 왜냐면 민주는 완전 초보거든요. 기본적인 것도 안 돼요. 스트레칭도 못해요. 아무튼 운동을 열심히 하는 저랑 굉장히 다른 사람입니다. 요가 클래스를 하게 된 기분이 어떠신가요?
추워요.
요가. 시설이 굉장히 캄한 느낌이 들지. 캄. 오, 센터 꽤 크다. 한숨 푹 자고 수영장 갑니다. 가운을 입고 그리고 막 요가하는 영상 나오네. 아, 문주가 더 잘 찍는데, 그지? 수영장에 우리뿐인 것 같은데. 오, 좋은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들어오면은 아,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곳이고, 이제 여기 아웃도어 스파가 있는데 너무 추워요. 나랑 수영하자, 문주야. 나랑 수영하자, 문주야. 드디어 아웃도어 스파를 나가봅니다. 아, 추워. 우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기 저기 들어가.
그 너무 차가워, 일로 와.
문주야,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열심히 붓기를 빼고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여기 1층에 무슨 카페였지? 파크 카페? 러쉬 카페? 이런 거 있어가지고 거기서 밥 먹을 거예요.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짠, 식전빵이랑 문주는 홍천 뭐지? 랍스터?
필스너.
필스너. 나는 고라니 브라운. 짠 한번 할까요, 우리?
저희의 첫 번째 음식 리조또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김치찜이랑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언밸런스한 조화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다.
진짜?
응.
리조또 안에?
응. 송이버섯이. 근데 맛있는.
내가 좋아하는 리조또야. 알덴테? <laughs>
음.
김치찜. 고기 보이시나요? 야들야들한 거. 오, 김치. 문주의 생일 케이크. 너무 좋아.
문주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문주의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었어? 혼자 오늘은 조금 어려운 요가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하는 요가고 이게 어제 문주랑 한 요가. 되게 다양한 요가가 있어요. 도서관 구경 중. 응? 이렇게 도서관 공간입니다. 멋진 일왕상. 아침 요가도 끝냈고 이제 여기는 퇴실하고 아침을 먹을 수 있어가지고 문주 씻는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리 배고파서 밥을 먹고 싶어요. 조식
카드를 삽입해주세요.
현장 결제. 여기 조식은 한식으로 유명하대요. 이거 무슨 국인지 보고 있었어요.
<laughs> 곤드레죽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곤드레랑 미역국. 우와, 신기하다. 제 밥은 곤드레죽이랑 올챙이 국수, 스크램블에그, 김치들, 그리고 소불고기, 치킨 소시지, 양념.
어디서 갖고 왔어, 이거?
어떤 거요?
음.
이거 밥그릇 있는데 요거 주는 곳 옆에.
네.
그리고 문주는 바보같이 구운 것 같아요. 이따가 같이 가줘야겠어. 밥. 올챙이국수 너무 맛있는데? 곤드레.
이게 올챙이국수야?
음.
소불고. 안녕. 안녕. 응? 안녕.